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경력 십육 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그리고 네이버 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아, 금일 아프리카 방송을 어제 느바 방, 방송은 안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방송국 아프리카 게시판을 통해서 오전 느바를 갔는데, 어제 어, 국내 경기 포함해가지고 어제 뭐 오클승에 그 다음에 흥국승에 세난승을 갔는데, 음, 세난도 경기 결과가 안 좋았고 오늘 오전에, 그 다음에 어제 오클도 음, 초반에 바이어스 말루포 맞으면서 경기가 흐름이 이상하게 터져버렸는데, 음, 좀 많이 속상합니다. 어, 속상하고, 그 다음에 오늘 개인적으로, 이제 개인적으로가 아니고 아프리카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제 아프리카 방송국 오셔가지고 즐겨찾기 해두시고, 그 다음에 팬클럽 가입하고 이렇게 모든 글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금일 개인 이제 오전 느바는 시카고하고 포틀승 요렇게 두 경기를 잡아가지고 경기를 갔는데, 어, 시카고하고 포틀 결과가 좋았으나, 어, 좋았으나 음, 어제 먼저 갔던 세난과 흥국이 금액 조절이 좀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어, 조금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어, 보고 있는데 방금 지금 여러분들 멘붕이 왔는데 뭐가 왔냐면 <laughs> 제가 아프리카 방송을 한 시간 반 동안 했거든요, 여러분들. 한 시간 반 동안 했는데 그 다시 보기를 이제 편집해가지고 올려야 되는데, 근데 지금 그게 날라가 버렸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핵심 포인트만 이야기해드리면 오클하고 시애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어제 오클이 이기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애틀 이 경기 시애틀을 가려고 했, 했는데 어, 지금 이미 해외배당 같은 경우에는 시애틀 쪽으로 돌아서고 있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가장 크게 시애틀을 작용하는 이유는 양팀 선발 투수에 있어가지고 뭐 에스티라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범 경기에도 그렇고 작년에 구 위를 생각하게 되면 폼이 많이 떨어진 상태. 어, 기쿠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세이브 아니면 또 일본 야구를 통틀어서 좌완 에이스죠. 어, 강력한 직구와 그 다음에 컨트롤이 조금 안 될 때가 좀 제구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하지만 구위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오클 상대 타자들 입장에서 훨씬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다가 뭐 오클이 불펜이 강하긴 하지만 음, 하지만 이 기쿠치는 이닝 소화 능력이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충분히 육 이닝, 칠 이닝까지도 어, 충분히 소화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에스티라다 상대로 누가 강했다? 시애틀의 지금 삼 번, 사 번. 원래 시애틀 멤버가 아니었죠. 에스티라다가 작년 그 작년 어, 오클 상대로 한 번씩 등판하는 적은 있었습니다. 등판했을 때마다 좋은 투구를 했었으나 그때하고 지금은 중심 타선이 완전히 다르죠. 근데 이 브루스하고 엔카 자체가 음, 에스티라다 상대로 거의 뭐 킬러 수준의 활약을 보여줬던 친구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음, 배당 메리트도 있는 이 시애틀 승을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흥국하고 도공 경기, 어, 당연히 챔피언 결승전이고 도공이 힘들게 풀세트까지 가면서 결승전까지 올라왔는데 김종민 감독이 인터뷰를 했죠. 어, 일 차전은 어, 벤치 자원들을 좀 쓸 수도 있다 이렇게 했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 스타팅 라인업 자체를 뭐 벤치를 쓰고 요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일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라인업을 하게 될 텐데, 그렇다면 일 차전을, 아, 일 세트를 만약에 흥국이 이기게 된다면 저는 분명히 김종, 김종민 감독 특성상 이 세트, 삼 세트 어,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쓰면서 경기를 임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흥국 승이 유력해 보이고, 만약에 흥국이가 일 세트를 졌다 한들 이 세트, 삼 세트, 사 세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도공이 여러분들 올 시즌 여자 배구를 보게 되면 도공뿐만 아니라 정규 시즌에서 모든 팀들이 한 경기를 치르고 다음날 하루 쉬고 다음날 경기했을 때 그 이긴 팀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이 배구에서 체력적인 부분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흥국이 일 세트를 따게 된다면 편안하게 경기를 흘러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일 세트를 혹시라도 지더라도 저는 흥국 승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케이비하고 삼성. 삼성 같은 경우에는 최강 우리를 상대로 음, 사실상 일 차전, 이 차전, 삼 차전 다 압도를 했던 게임이었죠. 압도를 했던 게임이고 뭡니까? 올 시즌 케이비가 삼성 상대로 상대 전적은 좋았으나 어, 한 경기 돌아보게 되면 강하정의 그 버저비터 말고 생각하게 되면 앞전에 하킨스 올라오기 전에 서더랜드 있을 때 뺀 전적을 빼게 되면 삼성이 케이비 상대로 상당히 경기력이 좋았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뭐 삼성은 케이비 상대로 경기를 운영을 할 수 있는 팀, 쉽게 말해서 하킨스라든지 김한별이라든지 배현훈을 어, 손튼과 박지수를 골고루 돌아가면서 매치업을 시키면서 그 둘이를 피곤하게 만들고 있는 부분들이 크고, 그 다음에 이 우리은행하고 경기를 치르면서 분위기 자체는 완전히 삼성 쪽으로 많이 올라온 상태, 국내 자원들 뿐만 아니라 음, 팀 분위기가 많이 올라왔고, 국내 자원을 비교해 보더라도 이 경기는 삼성이 훨씬 더 유리하다 보고 있습니다. 허나 이 양팀의 휴식적인 부분들, 그리고 케이비의 홈이라는 부분들, 그리고 손튼이라는 이 손튼 박지수라는 이 부분들 절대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케이비 승이 유력해 보이나 저는 개인적으로 배당 메리트도 있고 이 기준점 메리트가 있는 삼성 칠 점 오 프렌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력을 어떻게 가느냐, 어, 이렇게 축을 잡아, 잡고 하게 되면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왜? 이 흥국이 부러지게 되면 모든 게 다 부러지겠죠. 하지만 저는 오늘 경기 흥국 승 놓치고 싶지가 않습니다. 흥국 승, 그 다음에 덴버 승. 갑자기 덴버는 왜 튀어나왔냐? 내일 느바 경기 중에서 일단 배당 대비 덴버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워싱턴은 오늘 시카고 상대로 연장까지 경기를 치러왔고, 그 다음에 내일 홈에서 경기를 한다지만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히 플레이오프 동기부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진 상태. 그리고 덴버 같은 경우에는 최근 한 경기 두 경기 전 경기로 올라가 보게 되면 요키치라든지 나머지 자원들이 야투 부진했던 모습들이 있었으나 음, 많이 다시 많이 올라온 상태 폼이. 그리고 골밑이 허약한 워싱턴 상대로 덴버의 요키치라든지 플럼리라든지 밀셉 같은 경우 상당히 활약할 수 있는 부분들이 크고, 그 다음에 덴버는 끝까지 시즌 끝날 때까지 뭐 서부지구 일 위 골스랑 영 점 반 게임 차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는 이 경기 주력으로 가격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주력은 흥국충을 잡고 흥국승, 그 다음에 덴버, 부주력은 흥국과 시애틀, 그 다음에 또다시 부주력은 흥국과 삼성 칠 점 오 퍼센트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하고 네이버 티비 여러분들 삼월달 들어서 개인적으로 어, 지금 금액 조절이 좀 안 되고 있습니다. 어, 뭐니 뭐니 해도 스포츠 베팅에 있어가지고 조합과 금액 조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또 맞고요, 여러분들. 근데 그게 좀 안 되고 있는데 어, 좀 더 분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 경기 바로 필승하고 내일 느바까지 연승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들 건승합시다. 빠샤 뿅!